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은 이유 중에는 경제적 자유라는 키워드가 되게 크게 한 몫을 했을 거야. 사실 뉴오더에 가입한 친구들 중에도 경제적 자유를 꿈꾸면서 가입한 친구들이 되게 많았을 거고. 근데 회장님이 예전에 뉴오더 초반에 경제적 자유를 생각하고 들어온 사람들은 꿈 깨라, 세상에 경제적 자유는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말을 했었거든. 그때 나는 그 개념이 되게 충격적이었어. 경제적 자유는 왜 존재하지 않는지 유튜브 구독자들한테 한번 설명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답을 알기 위해선 딱 이 현상을 먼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 우리가 이제 유튜브에 수많은 사람들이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잖아. 그 중에는 흔히 말하는 성공팔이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실제로 성공을 한 사람들도 있어. 그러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여기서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게 그거야. 너가 그렇게 부자고 너가 그렇게 돈이 많으면 도대체 왜 아직도 일을 하고 있는데? 왜 심지어 유튜브도 하고 있는데? 왜 너는 그렇게 열심히 사는데라는 질문을 하는 거지. 정말 다양한 이유가 있을 거야. 나를 포함해서 뭐 다른 부자들도 그렇고, 뭐 개인의 명예 혹은 목표 때문에 아직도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뭐 그냥 진짜 할 게 없어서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 근데 이걸 알았으면 좋겠어. 소득이라는 건 높아질수록 이 세율이나 기타 등등의 높아진 라이프 스타일로 인해 휘발성이 강해지게 된다는 거야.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지. 돈을 많이 번다는 건 내가 내야 할 세금 그리고 유지비가 엄청나게 늘어난다는 뜻이거든. 그리고 그 돈을 내기 위해서 우리는 또 일을 하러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적어도 이거는 벌어본 사람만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이야. 이게 만약에 아니라고 부정하는 사람은 돈을 벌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좀 이거를 이해했으면 좋겠어. 자본이라는 건 축적될 때 의미가 있는 거지 감소할 때 의미가 있는 건 아니라는 거야. 근데 요즘 사회를 봐봐. 사람들은 자본을 감소시키며 사는 행위를 경제적 자유라고 칭하고 있다는 거야. 그 경제적 자유라는 단어, 이게 처음에 만들어졌을 땐 의도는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의미가 많이 왜곡되고 상품화되어 있는 상태라고 난 느끼고 있거든. 최근에 부동산으로 돈 버는 법, 영원으로 건물주 되기 같은 것들이 왜 유행을 하고 있을까? 이제 내 주변에는 부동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 내 지인들이 이런 말을 해주더라고. 너 요즘 그 유튜브 보면은 부동산 영원으로 사는 법, 뭐 소자본으로 건물주 되기 이런 게 왜 유행하는 줄 아냐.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떤 회사가 고용해 놓은 배우들에 지나지 않습니다. 얘네들이 해주는 강의 같은 걸 제공해주는 원청 회사가 있다는 거야. 그럼 도대체 이 배우들은 왜 유튜브에서 사람들한테 소자본으로 건물주 되기 같은 걸 가르치고 있냐? 이 원청 회사한테 건물 물린 사람들 있지. 내 건물 빨리 던지고 싶은 사람들, 내 부동산 빨리 던지고 싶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돈을 주고 의뢰를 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소자본으로 건물주 되기 뭐 이런 사람들한테 강의를 듣고 나면 이 사람들이 뭘 해주지? 같이 임장을 보러 다녀. 아, 뭐 이 부동산은 뭐 이래서 괜찮고 뭐 입지가 어떻고 막 떠든단 말이야. 사실 이 사람들이 같이 임장을 다녀주는 이 매물들이 어떤 매물들이냐? 이 업체한테 의뢰를 한 사람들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속고 있다는 거지. 사실 이 사람들은 진짜 여러분들한테 뭐 좋은 매물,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매물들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지금 고점에 물려있는 이 부자들이 던지고 싶은 매물을 여러분들한테 대출받게 해서 덤핑을 치고 있다고 이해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
부동산 위탁 판매라고 봐야겠네.
그치? 근데 이거를 강의를 통해 사람들한테 이제 기대 심리를 심어주고 이 사람들한테 아, 당신은 이것만 사면 이제 한 십 년 뒤에 부자가 될 겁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라는 희망을 이용해서 이 사람들한테 매물을 던지고 있다는 거지. 이렇게 어느 순간부터 우리나라에는 퇴사해서 일 안 하고 대충 남는 돈에 맞춰 사는 걸 경제적 자유라고 칭하고 있는 것 같아. 왜냐면 한국에서 경제적 자유라는 건 일은 하기 싫고 그냥 기본소득 마냥 따박따박 나오는 돈에 맞춰 살고 싶은 거를 칭하는 단어가 돼버렸거든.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고 말하기 위해선 여러분이 확실히 알아야 할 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됩니다. 첫째, 시간의 자유가 있어야 돼. 둘째, 선택의 자유가 있어야 됩니다. 내 시간을 맘대로 하고 싶은 걸 하는데 쓸 수 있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 금전적인 제약이 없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것. 이 두 가지가 함께 공존해야지 우리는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고 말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한국에선 어느 순간부터 경제적 자유에 선택의 자유는 사라진 지 오래야. 말 그대로 시간의 자유. 건물 사놓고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 남으면 너 그걸로 평생 놀고 먹는데 문제 없잖아. 이러면서 시간의 자유만 앞세워서 그걸 경제적 자유라고 표현하고 있어. 축적되지 않는 자본은 경제적 자유를 줄 수 없습니다. 내가 마음에 드는 슈퍼카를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이유가 뭐야? 내가 원하는 집에 살고 부동산 투자를 과감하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어차피 다음 달 되면 이 차값이 또 들어올 거거든. 그리고 부동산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가격이 올라가겠지. 난 당장 이 돈을 써도 내가 갖고 있는 선택의 범위를 유지할 수 있다는 명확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소비를 과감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근거가 지금까지 내가 만들어 놓은 사업이고 내가 다음 달에도 일을 열심히 하고 있을 거라는 믿음에서 나온다는 거지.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말하는 경제적 자유에는 욕망의 절제, 선택의 절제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 그냥 나한테 허락된 돈에 맞춰 살면서 욕망하지 않고 선택하지 않으면서 오로지 시간의 자유만 보면서 그걸 경제적 자유라고 자위하고 있다는 거야. 인간은 경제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어. 경제로부터 자유로운 순간 자본의 감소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사람이 얼마를 모아놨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감소량에 맞춰서 선택의 폭이 좁아지게 되거든. 가장 좋은 예시가 로또 당첨자들인 것 같아. 당첨금이 십억이고 이십억이고 이 사람들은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었어. 근데 결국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게 돼 있는 거지. 이 사람들은 큰 돈을 얻은 거지 경제적 자유를 얻은 게 아니었거든. 이거 보고 또 사람들은 뭐 이런 사람들이 있을 거야. 저걸로 건물을 안 샀잖아요. 뭐 이런 사람들이 있을 텐데 매년 때려맞는 종부세는 뭐 조상님이 내줍니까? 이 사람들은 당장 몇 년을 일 안 해도 되는 시간의 자유를 얻었을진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직장인이었다는 기준 하에 그 자본을 유지시켜줄 만한 소득이 뒷받침되지 못하기 때문에 자본의 감소가 일어나게 되는 거지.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자본은 많아질수록 휘발성이 강해지게 돼 있습니다. 그게 라이프 스타일 때문이든 세금 때문이든. 요는 이거야. 자산의 감소가 내가 죽을 날에 가까워지는 속도보다 느릴 만큼 여기서 말하는 자본의 감소는 내가 선택의 자유를 누리며 살았을 때 발생하는 자산의 감소량입니다. 아무튼 그만큼의 자본을 축적한 상태가 아니라면 인생의 경제적 자유는 존재할 수가 없다는 거지. 결국 경제적 자유라는 건 상업적인 용도로 의미가 변질된 지 오래됐고, 우린 선택을 해야 돼. 시간의 자유를 선택할 것이냐, 선택의 자유를 선택할 것이냐. 대부분 부자들은 선택의 자유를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지. 그리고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은 시간의 자유를 선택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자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일하면서 자신의 선택의 폭을 넓히고 유지하는 데 시간을 쓰고, 가난한 사람들은 시간을 확보하면서 자기 인생에서 선택할 수 있는 폭을 좁히면서 살아가. 여기엔 그 누구도 경제적 자유를 얻어낸 사람은 없어. 그게 내가 경제적 자유는 허상이라고 얘기하는 본질적인 이유입니다.